방귀로 도둑을 막은 효부. 옛날 옛적 산 너머 어느 마을에 한 며느리가 살고 있었어요. 그 며느리는 성격도 참 곱고 살림도 야무지게 잘했지요. 그런데 한 가지 아주 특별한 점이 있었어요. 바로 방귀를 무척이나 잘 낀다는 것. 그 방귀 소리는 어찌나 컸던지 기와가 덜컹 흔들릴 만큼이었다네요. 하지만 시댁에 간 후 며느리는 예의 차리느라 방귀를 꾹꾹 참았어요. 하루, 이틀, 사흘 참고 또 참다 보니 속은 더부룩해지고 가슴은 답답해지고 결국 속병이 나고 말았지요. 그렇게 며느리가 방귀도 못 낀 채 병든 몸을 이끌고 누운 어느 날 밤이었어요. 모두가 잠든 고요한 밤, 누군가 몰래 마당을 지나 부엌으로 다가왔습니다. 도둑이었지요. 그 도둑은 조심조심 발소리도 죽이며 부엌 안으로 들어섰어요. 그가 훔치려던 건 다름 아닌 가지를 묻힌 반찬. 그 순간이었어요. 참다 참다 더는 못 참게 된 며느리 누운 자리에서 푸흥 기둥이 떨리고 찬장이 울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방귀. 순간 부엌에 있던 가지가 날아올라 도둑의 얼굴을 쾅 하고 쳤답니다. 도둑은 놀라서 비명을 지르며 달아났어요. 으아, 아, 귀신이다! 도망치다가 넘어지고 옷이 찢기고 혼비백산 산속으로 사라졌지요. 다음 날 아침 마을 사람들 입에선 이런 말이 떠돌았답니다. 그 집 며느리 방귀 덕에 도둑이 도망쳤대. 아이고야, 그 방귀가 효자네. 시어머니도 깜짝 놀라 말했죠. 이젠 편하게 끼어라. 이 집 지킴이는 네 방귀다. 그날 이후 밥을 먹고 나면 며느리는 크게 한번 푸웅 하고 끼었고 집안에는 더 이상 도둑도 병도 들지 않았대요. 때로는 남들이 우습게 여기는 게 누군가에겐 가장 특별한 힘이 되기도 해요. 세상 모든 며느리들이여, 참지 말고 건강하세요. 그리고 오늘도 마음껏 웃으시길.